자, where was she? I asked the firefighter. 나는 소방관에게 물어봤습니다. 고양이가 어디 있었나요? 자, 그들 두 마리는 계단 아래에 were 있다, 있었어. 콤마 ing니까 분사구문. Yowling and screeching. 그러니까 꽥, 그러니까 막 야옹야옹 거리면서 라고 그가 말했습니다. 그는 한 잔의 초콜릿을 마셨습니다. 나는 그가 매우 좋았습니다. 나는 바랬습니다. That. 자, 그런데 여기 had 들어갔지? Has가 아니라 요건 이제 I wish 가정법 I wish wish 가정법 과거여서 그래. 이게 여기 너네 시험 범위는 아니어서 뭐 나올 것 같진 않지만 그래서 내가 음? 그 whole barrel of sugar for his drink, 그의 음료를 위해 그 설탕 한 통을, 그러니까 애기니까 그 상대방이 좋으면은 해줄 수 있는 행동이 뭐 돈을 주거나 그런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얘가 설탕을 좋아했잖아. 그 코코아에 넣기. 그러니까 한 통을 그냥 다 쏟아부어주고 싶었다. 그 이제 아기의 마음인 거지. 김 여사는 물어봤습니다. 고양이들이 함께 있었나요? 소방관은 고개를 끄덕거렸습니다. 걔네들은 너무 두려워해서, 자, 여기는 that 하나가 생략되어 있는, 그러면은 매우 뭐뭐해서 뭐뭐하다. 그들은 이 발을 붙잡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고양이들이 서로 발을 붙잡고 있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사람으로 따지면 손이잖아, 그지? 자, I grin. 나는 웃었습니다. 아이, 설마야 그랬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농담하는 거 아는 거지. 우리 건물은 어떤가요? What about 하면은 무엇은 어때요? 자, 라미레스 씨가 물어봤습니다. 불은 is out 하면은 불이 꺼지다. 불은 꺼졌어요. 당신들은 돌아갈 수 있을 겁니다. 이럴 때 in은 뭐뭐 후에, 하루 이틀 후에 한 여성이 그 우유 dish, 접시, 한 접시의 우유를 내려놨습니다. 일로 와, 고양아, 고양아 라고 그녀가 불렀습니다. 재스민은 내 팔 밖으로 점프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미세스 킴이 그녀의 그 당근 색깔의 고양이를 put down, 또한 내려놨습니다. 그 고양이들은 똑같은 접시로부터 마셨습니다. 싸우지 않고 함께 먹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 말은 공유하다, share가 뜻하는 거지.
자, 우유는 that 이렇게는 그렇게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고양이들에게. 나도 처음 알았어. 이 글 읽으면서. 그러나 나는 그것을 또한 말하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 근데 either가 들어있죠. 여기 not하고 either가 같이 들어있으면은 또한 뭐뭐도 아닌이라고 해석하는 거야. 나는 그러니까 나는 그걸 또한 나도 또한 그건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어.